안녕하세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문면 햇살 가득한 신축 전원주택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가격 3억 6천만 원이고요. 면적은 107평에 건평 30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막힘없는 조망권에 잠실역 60분 걸립니다. 용문면 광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107평, 건축면적 30평입니다. 뛰어난 경관을 자랑하는 우리 집은 LPG, 개별 지하수, 그 다음에 개별 정화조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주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에 잔디와 데크, 그리고 조경수가 잘 들어서 있습니다. 수려한 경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쁜 벤치가 있고요. 뒤편에 보시면은 창고가 이렇게 땅굴처럼 있네요. 재밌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노라마 view 거실입니다. 높은 천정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시스템 에어컨과 편리한 주방이 갖춰져 있습니다. 인덕션 사용하시고요. 수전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네, 1층의 큰 방입니다. 이 방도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1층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 보고 계십니다. 예, 욕실, 1층에 있는 욕실 보고 계시고요. 도기가 아주 최신식으로 잘 예쁘게 갖춰져 있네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채광이 정말 뛰어난 주택입니다. 앞뒤 막힘없이 잘 햇볕이 많이 들어오네요. 2층의 큰 방입니다.
네, 2층의 욕실, 1층과 마찬가지로 도기가 예쁘게 들어와 앉아 있습니다. 통유리창의 개방감을 더해줍니다. 환하게 사방을 보이시죠? 네, 2층의 숨은 공간, 2층의 다락방입니다. 이 방은 전기 열선으로 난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이 있는 분 같으면 참 좋아할 만한 공간이네요. 환상적인 view와 쾌적한 생활이 우리 집 모든 것 3억 6천만 원입니다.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